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천사 실방 홍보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실방 신년 특집이 1월 6일 이번 주 토요일 밤 7시부터 9시까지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천사 실방 193번째는 신년 특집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이번 주도 선물 다양하게 준비해가지고 추첨을 통해서 군산의 명물 박대, 밀양 얼음골 사과즙, 난초 추첨해서 우리 구독자님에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 실방 193번째가 이번 주 토요일 1월 6일 밤 7시부터 9시까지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아직 천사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이 천사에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주 1월 6일 밤 7시부터 9시까지 천사 실방 193번째 도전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고요. 오늘 어제 이어 오늘 또 난초 10분 판매하고자 영상 올렸으니까요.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댓글 또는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난초 10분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 상품 명명품 3홍 홍화입니다. 전진촉 8.5에 0.6 판매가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명품 3홍 홍화죠. 전진촉 8.5에 폭 0.6 나오는 3홍 7만원에 드리고요. 두 번째 상품도 3홍 태촉이죠. 세입장에 사이즈는 16에 0.8 나옵니다. 판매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홍 16에 0.8 판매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칠보산 한촉입니다. 13.5에 폭 0.9 나오는 칠보산 판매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보산 한촉 13.5에 폭 0.9 판매가 10만원에 드리고요. 네 번째 상품은 명명품 항아 살구 내촉입니다. 테락이 받아있는 살구 내촉 20에 0.9 판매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명품 항아 살구 내촉 20에 0.9, 판매가 12만원에 드리고요. 다섯 번째 상품은 무명 부변 소시입니다. 6촉에 신화가 현재 4개가 다 달려있네요. 사이즈는 20에 0.9, 판매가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도 좋고 현재 담화가 신화 4개가 달려있고요. 판매가 18만원. 자, 6번은 아울 항아입니다. 명명품 7촉에 꽃대 두 방이 달려있는 아올 항아 20에 0.9, 판매가 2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하엄 12촉에 꽃대 하나 18에 0.8, 판매가 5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화입니다. 홍화 하엄 12촉에 꽃대 하나 18에 0.8, 판매가 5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장성 홍화라고요. 한 촉에 사이즈는 19에 0.8, 판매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성 홍화 한 촉에 19에 0.8, 판매가 10만원에 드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서반 중투 한 촉 25에 폭이 1.2 나오는 서반 중투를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서반 중투 한 촉 25에 폭이 1.2 나오는 서반 중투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째 상품은 명명품 청도입니다. 주구마 청도 두 촉에 18에 0.8, 판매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